11일 열린 영천시 소상공인연합회 정기총회에서 최현석 회장이 재선출됐습니다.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비대면으로 열린 이날 총회는 2020년 세입세출에 대한 결산보고와 감사보고에 이어 2021년 사업보고 및 결산안 승인과 2021년 회장 선임의 건을 처리했습니다. 이날 지난해 12월 경북 소상공인의 밤 행사가 취소되면서 전달되지 못했던 최현석 회장과 박경호 이사 표창패와 신영은 상임이사 표창패를 전달했습니다.
임기 동안 기업 및 단체 봉사단과 연계해 소상공인을 위한 봉사활동을 강화하고 정부 주도의 지원 정책을 널리 알리고 대상자를 찾아내어 빠짐없이 혜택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소상공인연합회는 2014년 4월 중소벤처기업부로부터 지정받은 법정 경제단체입니다.